안녕.
안녕.
어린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joeun이와 함께 책을 읽어볼 거예요. 어떤 책을 읽을까요?
이거.
이거요? 오늘은 주룩주룩 날씨 이 책을 함께 읽어볼 거예요.
아니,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거 너무 어려워요.
아니요, 이거는 있어요.
그래요?
응?
알았어요. Why? Why가 뭔지 알아요?
Why? 거북이.
거북이에요.
네.
네, 오늘은 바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어요. joeun이 바다 가봤어요?
네.
언제 가봤어요?
아빠는 가보세요.
아빠랑 가봤어요? 그래서 뭐 했어요, 바다에서?
친구 이마가 다쳤어.
<laughs> 다쳤어요. 괜찮아요. 이거 너무 어려운 책인데 읽을 수 있겠어요?
네.
한번 읽어보세요, 그럼. 앉아서.
아니요.
자, joeun이 한번 읽어.
아마 선생님가 이거 줘요.
선생님이 읽어줘요?
네.
알았어요.
선생님.
네.
근데 이거는 무서운 거 왜 이거 뭐예요?
네. 여기 배가 바다에 둥둥 떠가다가 바닷속에 퐁당 빠졌어요.
왜요?
글쎄요. 왜 빠졌을까?
다시 영차, 영차, 영차 안 돼요.
안 돼요.
선생님가 해봐요.
영차, 영차, 영차. 안 돼요.
<laughs> 어떡하죠? 안녕.